I wake up AM tomorrow.
녹음을 좀 다시 받긴 해야 되는데 연호가 창피할지도 몰라.
잠든 너와 눈을 맞춰 깊은 밤이 잠들 때 Together with me 꿈을 달려 darling.
나도 창피해 사실. 이런 노래를 그냥 좀 편하게
Don't be afraid 두 눈 꼭 감고 꼭 감고.
무슨 pre-chorus에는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뒷bridge에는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이런 걸 좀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진짜 흘러가는 대로 해보자.
Don't be afraid 이제 falling 너의 곁에 지켜줄게 with you.
흘러가는 대로.
Break a memory 꿈꿔왔던 시간을 붙잡고 난 널 위해 dream을 자연스럽게 녹아 melting like ice cream.
진짜 흘러가는 대로 만들자 음악을.
Hush, you're so beautiful. 너의 입술을 깨물 거야. Hush, you're so wonderful.
이거는 케이팝이라기에는 너무 그냥 듣는 노래라서
아침에 눈을 떠 난 내게 전화를 걸었지. 왜 너 없는 하루는 또 내게 너무 길었지 yeah. 오랜만에 눌러본 like doorbell 응답 없지 yeah. 바쁘다는 네 말에 또 꼬리를 내려 하루하루가 너로 길들여져 가는 노래가 너의 곁에서 하나 만들고 And I'm gonna be 너를 위한 prince. 네가 떠난 캐슬은 아무 뒤척임도 없어. 이 밤 너를 따라 나서서 새벽을 헤엄쳐 yeah.
그냥 이런 편안한 분위기, easy listening 분위기 좋다 약간 이런 노래.
You're so wonderful. 모두 잠들 때 나는 fall in love with you.
진짜 편한 음악이야.
You're good to me, darling. 붉게 물드는
원래 이런 날 것을 들려주면 안 되는데 자꾸.
Feel like up and higher. 너와의 밤의 love light. Hush, 조심스럽게 살며시 다가가 내게 입 맞추고 눈을 떴을 때 너의 두 눈 가득한 밤을 take us
이런 날 걸 그냥 다 들으면 안 돼. 정리된 걸 들어야지. <laughs> 회 같은 거지.
I wake up AM tomorrow.
이건 나중에 만약에 우리가 사운드 클라우드를 만든다면 첫 번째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잠들 때 Together with me 꿈을 달려
이거 연호가 그냥 갑자기 앉아서 기타 치다가 야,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재밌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그냥 바로 기타 연결 꽂아가지고 기타를 치기 시작했어.